뭐 아파트 같은 거 월세 살면서, 근데 알고 봤더니 정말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다. 이럴 수 있죠. 또 학력을 속일 수 있습니다. 아, 나 저 미국에서 대학 나왔어. 근데 알고 봤더니 뭐 정말 고졸이다. 이럴 수 있죠. 또 직장이나 직업을 속일 수 있죠. 아, 내가 레지던트야. 의사야. 내가 외국계 보잉사 다녀. 그럼 뭐 정말 최고의 신랑감이죠. 그 최고의 아내감이 될 수 있죠. 근데 이런 거 갖고 속입니다. 그리고 또 요즘은 자기 관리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남자들도 일찍 결혼하거나 여자들도 일찍 결혼해가지고 일찍 이혼을 하게 되면 정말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정말 봤을 때는 이게 처녀인지 총각인지 구별이 안 되는, 네, 유부남인지 유부녀인지 뭐 이거 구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돌싱, 심지어 아이들 가지고 있으면서 아이를 키우면서도 미혼인 척, 처녀인 척, 총각.